여름이 왔어요? 한여름이요. <laughs> 어, 삼십 도예요 오늘요, 우리 동네. 여러분 동네는 몇 도입니까? 아주 많이 더우셨죠? 우리 동네보다 더 더운 데도 있을 거야. 저 대구 저쪽으로 가면 뭐 시끄러울 텐데 더 덥죠? <laughs> 음, 대구 열대지방 됐나? 왜 대구가 이렇게 온도가 높죠? 어, 여러분들 두 손 들어 할 수 있다고 이게 외치는 건 너무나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부자가 되는 데는요, 에너지가 있어야 돼요. 예, 운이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는 에너지가 나와야 되는데, 에너지가 이렇게 없으면은 늘 우리가 주식을 보고 두렵죠. 그죠? 예. 그래서 오늘 한번 예측합니다. 나는 할 수 있다! 한번 해보세요. 뜨거운 땡볕에서 아주 나는 할 수 있다를 외친 겁니다. 알브이피. 예, 여러분들 기도하고 구한 것은 다 주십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가 이십 년 동안 천오백 퍼센트 올랐고요. 지수는 삼백 퍼센트 올랐어요. 평, 지수를 사면 안 되겠죠. 그죠? 그러면 지수는 이십 년간 조정을 한 거고, 코스닥도 이십 년 조정했습니다. 이십 년 조정을 하면요, 폭풍이 옵니다. 하늘에서 겨울에 눈이 내리죠. 솔솔 눈이 내리네. 그죠? 큰 장이 오면은 비를 맞기 싫어도 비를 맞을 수밖에 없어요. 재질을 봐야겠죠. 우산을 써도 비를 맞는다. 큰 장이 왔을 때는요, 우산을 써도 얘는 돈벼락을 맞는 거예요. 주식시장 벌고 싶은 말고 벌 수 있다. 예. 그 다음에 거래소 삼십오 년 만에 큰 장 오고요. 예. 고난 후에 주님이 축복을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삼성전자 이십 년간 천사백칠십 퍼센트, 지수는 이십 년간 삼백 퍼센트. 하늘에서 눈이 오듯 돈도 떨어진다. 예. 눈 떨어질 때 눈사람 만들어야죠. 돈 떨어질 때 여러분 재산 쌓아놔야 됩니다. 지친 업종 버리고 새, 새로운 업종으로 교체해야 돼요. 월급으로는 부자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공부 많이 살기님의 그 좋은 글을 한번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주식이 올라갈 때는 왜 올라가지 하고 너무 올랐어 자꾸 그러죠. 주도주가 나오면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그냥 따라가셔야 돼요. 그냥 시세를 따라가다 보면 나중에 뭐가 나와요? 답이 나와요. 알고 싶지 않아도 답이 나와요. 답이 나올 때 사람들은 개인 투자가 늦게 들어요. 그래서 답에 투자하면 안 돼요. 주식은 답이 없을 때 투자하고 답이 나오면 마무리할 자세를 가져야죠. 그죠? 예, 아, 뭐 신풍제약 같은 거 우선주는 천 퍼센트도 먹었네요. 굉장히 대단한 장이네요. 예, 팜시스템 아니면은 먹을 수가 없죠. 이 오늘 그 책데이트에서 책을 읽어주는 그 책데이트 있죠? 유튜브. 지난번에도 내가 소개했는데, 내가 뭐 춤추면 코끼리도 춤춘다는 오늘 책을 읽어주더라고요. 눈이 올 때 눈사람을 만들어라. 돈은 겨울에 하늘에서 내려오듯 하얀 눈과 같다. 아, 이 책 정말 너무 좋아요. 장에서는 하늘에서 눈이 오시 돈이 떨어지죠. 그죠? 돈 되면 톡하고 누구에게나 삼십억에서 팔십억은 가질 수 있다. 예, 이것도 여러분 중요한 거예요. 문제는 뭐죠? 저걸 갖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매번 변신하고 여러분 모험해야 돼요. 오늘 그 모험에 대해서 이해하실 거예요. 스노볼의 원리가 우리 주식시장에도 있잖아요. 그 눈이 올 때 눈사람 만들어라는 거예요. 돈 벌릴 때 돈 벌으라 소리예요. 이해가시죠?
예, 종잣돈을 걸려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유튜브에서 내가 춤추면 코끼리 춤춘다 쳐가지고요. 유튜브를 들어보세요. 여러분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할 거예요. 거래소가 삼십삼 년 만에 큰 장 온다. 코스닥은 이십 년 만에 큰 장. 지수가 삼십 년간 조정받았어요. 삼십 년. 우리 종합지수. 자, 우리 그 블룸버그 혁신경제지수가 육 년 연속 일 위 하다가 이번 칠 년째 이 위로 떨어졌죠. 우리가 대단한 나라입니다. 그게 여러분 나타나잖아. 예를 들어서 조선은 세계 제일 위, 철강이 세계 제일, 반도체가 세계 제일. 대단한 나라죠, 우리가요. 엔터테인먼트, 케이팝, 케이바이오도 이제 세계 일 위 되겠죠. 그죠? 이미 이번 코로나로서 한국에 대한 인지도가 달라졌잖아요. 그죠? 일 등 하는 거 많잖아요, 우리. 그러면 대한민국에 대단한 장이 올 수밖에 없는 그 이유가 있어요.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일본에 큰 장이 왔고요. 우리나라도 팔십오 년에 장이 왔어요. 그때 일본이 지디피가 미국 지디피의 사십 퍼센트 올라와서 미국이 양털 깎기를 합니다. 조진한 거지. 이 새끼들 너무 크면 이제 맘먹자고 갔네. 그러면서 금리가 올라가고 삼자 현상이 일어났죠. 유가가 하락하고 그 다음에 달러의 가치가 하락하고 그러다가 일본 주식이 구십 년까지 뭐 어마어마하게 올랐어요. 자산 버블이 났죠. 아마 아파트도 얼마나 올랐는지 도쿄탕을 파면 미국을 다 사고 남았 정도로 그, 그렇게 버블이 났던, 그, 있었어요. 근데 지금 이십 년에 지금 미국이 때리는 데가 어디예요? 양털 깎기. 중국이잖아요. 중국은요, 미국의 지디피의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또 새로운 기회가 우리에게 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뭐 기름이 얼마나 쌉니까? 저번에 마이너스 기름까지 갔잖아요. <laughs> 세상에. 마이너스. 그 다음에 금리가 지금 제로금리잖아요. 그때보다 더한 거죠. 그죠? 그래서 지금 이게 주가가 크게 상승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저거 돈이 갈 곳이 없잖아요. 시장에, 우리나라의 시장에 저 그 갈 곳 없는 돈이 천조가 된답니다. 근데 우리나라 시장이 좋으면 누가 와요? 월가에서 전 세계에 돈이 들어오잖아요. 코로나 같은 패닉 후 좋은 기회를 낭비하지 마라. 처칠. 이건 써야 되겠지. 그리고 저기 저금리, 저유가. 저유가라는 것은 기업들이 원자재를 싸게 쓰니까 어때요? 수익이 많이 나겠죠. 기업들이 융자 받아 쓰잖아요. 저금리. 그럼 기업이 이익이 나는 거예요. 금리가 올라가면 기업이 주가가 떨어져. 그래서 채권이 좋아지는 거죠. 그죠? 음. 이 차트를 잘 보고 밑에 골, 골짜구니마다 보면은 이천 년은 고난이 있었어요. 아이티 버블이 꺼질 때. 그 다음에 이천오 년 고난은 이라크 사스 전쟁 이후에죠. 그죠? 그때도 단기 급등 후에 예, 눌림목 나온 거고요. 이천팔 년 리먼 사태 고난이었죠. 이천십사 년 또 이 중국 관련 뭐 십육 년에도 고난이 왔고요. 그죠? 예, 이때 뭐 그 개성공단 폐쇄 뭐 있죠. 이런 거 나오면서 조정받았잖아요. 십팔 년에도 힘든 일이 있었죠. 이십팔 년 시월에 확 폭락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십구 년 시월에도 나왔고 이천 년 삼월에는 코로나로 그냥 대폭락이 나오는데 지금 어때요? 다 돌파해버렸죠. 그러면 그런 고난이 올 때마다 가만히 보면 기회예요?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고난의 자리에서는 보면 찬송가 그런 게 있어요. 고난 후 주님이 주실 축복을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투자 성공은 편안한 곳이 아니라 고통스러운 불편한 곳에서 여러분들 이루어지는 거예요. 투자의 성공은 편안한 곳이 아니라, 편안하면 물건이 비싸. 고통스럽고 불편한 곳에서 이루어진다. 부자가 되려면 고통, 고난을 돈 주고 사라. 여기서 돈 주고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코로나 나올 때에도 카카오 샀으면 대박이고, 이게 카카오 차트예요. 이 차트 다운받으려면요, 팔팔티비 씨오 점 케이알 투자전략방에 가시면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아셨죠? 남들이 지쳐 힘들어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힘들고 어렵고 남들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사셔야 됩니다. 예. 지금 이 시장이 굉장히 부정적이라는 증거가 또 있어요. 이 지수를 보면은 선물이 지금 basis가 마이너스예요. 그거 아세요, 여러분? 선물 basis가 마이너스다. 그 basis가 뭐냐면 선물 가격이 자신의 가격보다 평균치가 아니라 현물보다 약 일 퍼센트니까 억당 한 오십만 원씩 싼 거야. 선물 시장에 보면 이 basis가 있잖아요. 현물과의 괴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지금 현물보다 싸다는 거지. basis가 마이너스잖아요. 이거 보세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basis가 왜 선물이 현물보다 싸게 거래되죠? 그래서 이건 정말 공부자, 트레이딩 공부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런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내가 트레이딩 젊은 사람들을 뽑아가지고 좀 키우려고 그러는데 그냥 의욕만 앞서가지고 무조건 오는 거야. 노력을 하나도 안 하고 책도 안 보고 강의도 안 듣고. 기본이 안 됐으면 뭐 안 되죠. 기본이 조금은 공부하고 와야, 시세의 원리를 공부하고 와야지 시세의 원리 공부 안 하고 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파트 하나 얻어가지고 한 대명 거기다가 집어넣고 아주 트레이딩을 한번 시켜보려고. 이 선물 같은 게 싸다는 거는 여러분 왜 basis가 마이너스일까? 비관적이라고 빠지지 않아요. 누군간 선물을 싸게 팔아줘야죠. 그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바로 여기 있어요. 여기 매매 동향 어디 있죠? 이번에는 기관이 비관적이야 이제. <laughs> 자, 개인이 한참 비관적이다가 이제 기관이 비관적이더라고. 여기 보시면요, 기관이 인버스를 사고 있어요. 개인들 한 달간 인버스 많이 샀잖아요. 결국 뭐냐면 인버스를 누군가 사고 있다면 코덱스 회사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상품을 사야 하잖아요. 떨어지는데 상품이 없잖아요. 그건 살 건 선물밖에 없어요. 선물을 매도 쳐야죠. 선물을 여기에 돈이 많이 들어오니까 선물 사는 게 아니죠. 매도죠. 매도를 치니까 자기가 지닌 가치보다 밑에서 거래되는 거야. 팔자가 많아서. 사자가 많으면 basis가 보통 일, 일 이상에서 놀아요. 아직도 시장을 부정적으로 보는 게 결국 행동으로 나타난 건 인버스잖아요. 그 인버스를 개인 투자가들이 얼마나 많이 그동안 매수했냐고. 결국 그건 뭐냐면 선물 매도를 개인이 엄청 했고 기관까지도 매도하고 있어. 지랄하고.
그래서 선물이 싸다. 그러면 아 그럼 싼 선물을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일억이 있으면 선물을 한 두 계약 사면 되지 뭐. 잘 들어요? 여러분 코덱스 이백 그거 다 수수료 나가요. 코덱스 더블 이런 거 사면 안 돼요. 차라리 선물 사는 게 나아요. 이거는 뭐냐면 그런 불필요한 수수료가 안 들어간 거예요. 왜 여러분들이 이 선물 사면 되지 거기다가 왜 운영 보수를 주냐고요. 그건 아주 미련한 짓이죠. 그래서 basis가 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외국인들을 보면 인버스 안 사잖아요. 그러니까 개인이나 기관이 시장을 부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물론 이제 코스닥이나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올라왔다는 거지, 올라왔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람들이 더 부정적인 거예요. 우리가 근데 이번 이 그림에서 여러분이 봐야 되는 거는요, 투자의 성공은 편한 곳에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부자가 되는 거는요, 언제나 고통스러운 자리에서 베팅을 해야 돼요. 투자를요, 호황에 하면 어떻게 돼요? 그때부터 불황이 와가지고 망하죠. 여러분이 창업을 한다면요, 불황에 하는 겁니다. 주식을 시작한다면 불황에 시작하셔야 되는 거예요. 잘 보면 그게 주가가 싸다고요, 그때는. 이해들 가십니까? 여기서 부정적인 얘기를 들어가면서 개인 투자가들이 지금은 주식 살 때가 아닌데 나라가 지금 막 코로나가 이제 가을에 한 번 더 올 건데 주식이 한 번 더 빠질 거야. <laughs> 부자가 되고 싶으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고통을 사셔야 되고요. 주식시장은 보니까 개인 투자가들이 걱정을 하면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개인 투자가들이 막차를 잡아줘야 되잖아요. 막차들이 먼저 오면 장은 못 가는 장이에요. 개인 투자가 뭘 샀어요? 삼성전자 많이 샀잖아요. 인버스 많이 샀잖아요. 근데 삼성전자 못 가잖아요. 지수가 오십 퍼센트 올라갔는데 삼성전자는 삼십 퍼센트 올라갔어요. 그럼 지수만도 못한 거죠. 그런데 삼십 년 동안은 지수보다 좋았어요, 삼성전자가. 지금만 그런 거예요. 그럼 뭐냐? 삼성전자가 당분간은 이제 좀 조정하겠다는 거죠. 그러면 다른 애들에게도 기회를 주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인기 있던 반도체 업종에서 다른 업종으로, 여러분이 인정해주지 않는 업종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삼성전자가 개인이 많이 사서 조정하는 게 아니고요. 다른 종목들 조정할 때 삼성전자만 갔어요. 하이닉스하고. 그래서 전부 그게 전부라고 지금 우리가 믿고 있는데 여기 지수가 갈 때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다 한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보면 이걸 이해하셔야죠. 자, 지수는 보면 어때요? 지수는 삼성전자하고 비교해서 보면요, 국내 지수, 종합지수를 이런 비교 차트를 여러분이 넣어야 돼요. 그러면 지수가 여기 겹쳐 나오죠? 이게 종합지수예요. 삼성전자가 굉장히 그림이 크죠. 삼십 년 동안 비교해보면 삼성전자가 위에서 항상 대박을 내줬다고요. 그런데 삼성전자가 언제 여러분에게 매겨주냐면 비쌀 때만. 이번 주도주를 잡을 때 여러분이 잘 생각해야 돼요. 비싼 놈은 개인이 못 사요. 기관과 외국인만 사요. 부자 아빠만 사요. 팜 시스템을 공부한 사람들만 사요.
이거 보세요. 종합지수는 못 갔어요. 삼십오 년간 못 갔어요. 종합지수가. 이렇게 조정받고 있는 사이에 삼성전자는 많이 갔어요. 비쌀 때는 삼성전자 못 사다가 액면 분할해서 오만 원이니까 전부 다 사는 거야. 왜 삼십 년 동안 그걸 포기하고 있었냐고. 그러면 주가를 얘기해보면 분양한다는 거면 결국 액면 분할하면 못 간다는 거예요. 이게 참 중요한 비밀이에요. 액면 비밀. 에스케이텔레콤이 엄청나게 좋은 종목이잖아요. 팔십구 년에 상장할 때 천육백 원 했어요. 이게 오십만 원인데 액면 분할하기 전에는 오백만 원 했다고요. 그러면 만 육천 원짜리가 오백만 원 갔으니까 이백 배, 삼백 배도 넘게 갔단 말이에요. 삼백 배 놀 때 갈 때 못 샀어요. 개인 투자가들은. 내가 아이엠에프 때 여기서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이게 삼십오만 원, 삼십삼만 원이야. 사라고 그러니까 개인 투자가들의 논리는 그런 거죠. 액면이 오천 원이니까 이거 오천 원까지 떨어질 수 있어. 그런데 은행주는 이때 이삼천 원이었다고. 은행주는 액면가 밑에 있으니까 액면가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논리가 비싸다고 못 샀는데 이놈은 그때보다 지금도 높잖아요. 그죠? 그때보다 지금 높죠. 지금도 그때가 여기 삼만 삼천 원이야. 지금으로 말하면. 지금도 지금 이십만 원이잖아요. 이해가시죠? 주식 잘 모르면 비싼 거 연구하셔야 돼요. 십만 원만 넘어가면 막 개인 투자가들은 거부해요. 여기도 그런 분 계시죠? 아마 다른 데 단타 치는 데 가면 없어요. 단타 치는 사람 방에 가면요, 장기 투자 얘기하면 귀살기 맞아. 그리고 단타 할 때는 고가주는 쳐다도 안 본다고. 저까지만 보죠. 근데 이번에 단타도 뭐가 매겨져요? 여러분 내가 무료 추천해준 삼성 바이오로직스 보면 어때요? 고가가 단, 단타가 됐어요? 안 됐어요? 삼성 바이오로직스, 삼바. 단타 됐잖아. 단타 이렇게 잘 되면 됐지. 얼마나 더 잘 되냐? 분봉으로 말하냐? 계속 매겨줘. 그냥 뭐 사기만 하면 계속. 에, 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계속 매겨줬어. 멋있잖아요. 단타도 올라가는 놈으로 하는 거지 싼 걸로 하는 게 아니에요. 진작 내가 삼성전자 많이 간 분들 비중 축소해서 쌈바 사라고 했잖아요. 이쯤 되면 이제 아빠한테 대들지 말고 항복해야지. 안 그래? 아빠 잘못했어요. 이게 이제 우에게 삼성전자예요. 삼십 년 동안 죽으라고 올라갔죠. 요 이십 년만 내가 넣어봤어요. 삼성전자가 이천일 년부터 천사백칠십 퍼센트, 천사백칠십 퍼센트니까 열네 배, 열다섯 배 정도 올라갔고요. 종합지수는 삼백 퍼센트, 그러니까 세 배 올라갔어요. 종합지수는 못 간 거예요. 가야 됩니다. 많은 종목들이 못 갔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요 몇 개만 갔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는 어마어마한 기회라는 거죠. 이십 년간 준비한 거래소 코스닥 종목들을 삼성전자, 하이닉스 바라보면서 울고 있었죠. 여러분이 인기 있는 업종을 멀리 하셔야 돼요.